오. 시나리오 구역에 입장하였습니다. 와, 잘 만들었다. 성자들 강림. 여기는 굿즈존.
밑에 비치되어 있는 것도 구매 가능하세요.
아, 네. 이름표. 언니, 키가 진짜 큰. 잘 꾸몄는데요? 엽서. 얘 크리스마스 에디션으로 나온 거. 렌티 보셈. 안 바뀌네. 아무튼 있음. 렌티가 너무 예쁜데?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이 렌티. 오, 렌티 예쁜데? 학생증입니다. 게, 게이머 요정이라. 어, 아니, 대표이사네. 아, 이거 컵 새로 나온 거. 너무 예쁘다. 아니, 캔버스가 너무 예쁜데? 캔버스가 진짜 예쁜데요? 아, 이게 패치구나. 헐, 패치 너무 귀여운데? 티셔츠 생각보다 괜찮았네. 이번에 활용 제대로 한 일러스트. 아주 연해네요, 얘 표정.
샘플들. 아, 책판에. 아, 이거 귀엽다. 아, 단행본 세트 십팔만 원짜리도 팔고 있네. 쇼핑백도. 재고는 낙낙합니다. 귀여워. 개존잘, 개존잘. 히든 시나리오. 아니, 근데 데코도 너무 잘했는데? 응, 데코도 귀여움. 아, 마테를 살까 말까 매우 고민 중에 있어. 이번에 나온 패치인데 귀엽긴 하다. 이 패치 붙이는 그, 음, 페트 재질이 생각보다 반, 반사가 좀 되는 페트 재질인 것 같고 얇긴 얇아요. 이것도 너무 귀엽다. 이건 자석 이렇게 붙네. 이거 독자가 중요하게 <laughs> 네. 네. 책갈피. 오. 아, 이거 포스터 이쁜데? 이게 일러가 이번에 나온 게 너무 이뻐가지고. 아, 포스터, 포스터 괜찮은데? 에코백, 에코백 졸기. 이 표정이 마음에 들어. 이것도 괜찮고. 아크릴 스탠드 괜찮은 듯? 그리고 저번 재고품. 천장도 되게 이쁘게 꾸며둔 듯? 그리고 저게, 저게 레전드임. 진짜 커요. 약간 반기모 같은 느낌? 매우 후드인데 음, 생각보다 괜찮은데? 오.
디자인 괜찮고. 응. 따숩게. 응, 괜찮은데. 담요도 기모. 아, 포카. 아, 포카. 포카 이쁘네. 더 길고.
오, 잘 나왔어. 오, 오, 성공했다, 성공했다. 오, 안 겹쳐, 안 겹쳐, 안 겹쳐. 아, I can. 아, 우와. 우와, 칼에 잘리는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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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는, 이건 좋은데. 아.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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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오, 오, 잘생겼어. 오, 잘생겼어. 오, 좋다, 좋다, 좋답니다. 아, 이 정도면 중요하다. 아,